건강한 맛인데?
어떤 거?
에그 모짜렐라.
여기다 짐 맡기고, 오케이. 자물쇠 잠가 놓고. 아미아나.
Uh, you have for three adults, right?
예.
Okay. 오십만 동 for one adult and three adult 백오십만.
어, 절로 가야 돼. 왼쪽.
아까
응. 아, 미쳤다.
아까 선배가 어디 깊숙한데
와.
직원한테.
응. 오케이, 좋아. 이야.
이야, 죽이구만.
죽이구만. 미쳤다, 미쳤어. 글로 들어갈 수 있나?
어, 저, 저기 선, 선까지만 안 나오.
우, 시원하다, 시원하다.
오케이. 일 번 레인 박종훈. 우. 이 번 레인 정승원. 우. Good. 여기가 완전히 물고기 스팟이네.
존나 뜬금없네.
네, 아저씨 노상방뇨하면 어떡해요.
어.
야, 메이플 호텔이잖아, 그지? 오, 엄청 넓네.
이 방, 이 방이 제일 큰 것 같아.
이야, 이게 박에 한 십만 원밖에 안 했던 것 같은데? 와, 야, 화장실 넓어.
오! 이 방 화장실 개인용으로 써도 되겠다.
어.
어? 이 김에 여기 써야겠다.
야, 야, 매일, 매일 저거 하는 거는.
여기 그냥 조금 좁. 야, 정훈아. 이 김에 이 방 써야 된다. 왜? 화장실 개인용으로 하나 더 있다. 아, 진짜? 어.
와, 미쳤네. 존나 크네.
그러니까 맨날 저기 뭐야 액티비티 하는 사람들은 차라리 여기서 편하게 지내는 게 낫겠다. 식탁도 있고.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꼴찌가 먼저 치는 거야.
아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가위바위보.
보. 보.
아, 꼴찌가 먼저 치라고?
어. 왜냐면 밀려서 나갈 수도 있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박찬호 그거 알지? 일 박 이 일.
어.
가린다 가린다.
<laughs> 연습 안 해도 되겠어?
아, 연습 한번 해야 돼?
어, 한번 해.
해봐.
나 이거
연습 안 돼. 연습 안 돼. 연습 안 돼.
야, 존나 잘하네. 존나 잘하네. 존나 잘하네.
아, 씨야!
아, 이건 의미 있다.
아!
나 빼. 아, 이 등. 너 나, 아, 근데 이, 삼 등은 솔직히 의미가 크게 없어.
오!
아, 이거 좀 어려운데?
내 거 쳐주면 안 되냐?
아니, 네. 세 개로 가, 세 개로 가.
내 거 쳐주면 안 돼? 승환아. 아! 오케이 오케이. 개꿀.
야, 난 뭐 제일 좋은 방으로 들어갈게.
난 여기 있어도 돼. 아, 주문하면 갖다 주는. 어, 박시우다. 박시우 아이스.
너는? 아.
다행이다. 아무도 없어서 사 층에. 하지마.
이거 뺄게.
이게 이게 이름이 뭐였지?
밑광.
아, 이게 밑거. 어? 이게 해산물 그거 아니야?
어, 맞아, 밀가.
밑광 아니야?
아, 그래?
쪽이었지?
맛조개.
아, 맞아, 맞다.
맛조개. 이게 돼지갈비 맞지?
어.
음, 먹읍시다.
먹어봅시다. 아, 맥주 좀 먹을까? 뭐 만 원? 야, 이거 이름 뭐지?
아, 이거 one pick. 너무 맛있어.
짜줘, 짜줘, 짜줘.
응?
이게 짜조인가?
어?
와. 내가 봤을 때 이거 세 개 시키면 돼. 이것도 맛있는데
뭐 이거, 이거, 이거.
익숙한 맛이고 이거 세 개.
난 이거 밀가.
와.
아까
이거 다 시켜야 돼. 내 보기에는 얘, 얘는 익숙한 맛이라 먹어볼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어서 얘는 다 시켜야 돼.
응. 아. 어. 많이 오는 이유가 있네. 와. 예약 뭐 웨이팅?
아, 쏘리, 핸드. 쏘리, 핸드.
근데 이거 초밥은 뒤에 있어.
초밥이 더 맛있다.
여기.
우니초밥?
아니, 사장님 있으니까 사장님 한국.
이게 이게 세트 B였지.
응. 아,
뭐?
앞으로 높이 올라가라고, 그리고 권력을 탐하라고 정계.
어. 어.
정계?
아.
아,
드세요. 아예 드세요.
아,
정계가 뭐야?
아, 미안.
그러니까 애초에 이름이 될 만한 걸로 해야 재밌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열려? 열렸어. 어?
아, 손 어, 됐네.
와, heaven.
와, 천국이다.
This is heaven.
아, 진짜 개 시원하다.
와, 와, 존나 시원하다.
미쳤다. 와.
와,
야, 진짜 문 안 닫았네?
와, 존나 시원하다.